안녕하세요. 착한티비의 장피디입니다. 오늘은요, 썸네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저는 어, Pixelmator Pro라는 프로그램을 애플 컴퓨터에 깔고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. 뭐 포토샵이나 프리미어, 어, 그 일러스트 이런 걸 사용해서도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음, 저는 이 Pixelmator Pro로 합니다. 왜냐하면 이 프로그램은 어, 결제가 구입, 일 회, 일 회 구입으로 계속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가지고 이걸 구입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뭐 포토샵이나 다른 것들은 월 결제인 방식을 채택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썸네일 직접 간단히 만들 때 요즘 패턴이 이런 식이죠. 이런 식의 글자와 글자, 그리고 깔끔한 사진. 어, 이 썸네일도 저희 딸의 그 게임 채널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기본적으로 썸네일의 사이즈는 사이즈는 일이팔공 칠이공 요걸로 많이 합니다. 일이팔공 칠이공 사이즈로 많이 하고요. 그리고 어, 이 레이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레이어 안에다가 어, 화질이 좋은 깔끔한 사진을 넣는 게 중요하겠죠. 어, 일단은 깔끔한 사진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사진도 그냥 영상에서 음, 쓰는 게 아니라 영상에서 쓰는 것보다는 그냥 이쁜 사진을 찍으면서 그걸 가지고 썸네일로 사용하는 게 좋겠죠. 저도 아침에 찍은 이렇게 큰 사진, 고화질의 사진. 자, 사진의, 사진의 사이즈 바꿔야겠죠. 일이팔공. 그러면은 요 위치도 영으로 하면은 뭐 이 근처에서 잡힙니다. 그럼 이렇게 위치를 잡고요. 그리고 나서 텍스트를 넣겠죠. 텍스트는 어, 빈 레이어 혹은 여기 텍스트를 넣겠다라고 누르면 이렇게 텍스트가 나옵니다. 자, 텍스트. 아, 여기 엄지가 나오니까 사진을 좀 더 키워가지고 엄지를 없애야겠네요. 여기 선택 툴을 가지고 선택해서 엄지를 좀 빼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텍스트를 한 두 개 정도. 텍스트는 가독성이 있어야겠죠. 썸네일 만드는 방법. 어, 여기다가 뭐 픽셀메이터, pixelmator pro 어, 이렇게 해서 글씨가 잘 안 보이면은 이제 글씨 얘를 여기에 색감이나 이런 걸 조정하는 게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바로 바꿔도 되고요. 스트로크를 입력해서 더 외부의 가독성이 뛰어나게 뭐 블랙으로 처리하는 거, 이런 거 괜찮겠죠. 불투명도가 네, 자, 그러면 확, 확실히 가독성이 좋아지죠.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스트로크, 스트로크 입력의 가운데보다는 외부에, 그래서 좀 더 대비되는 색깔, 네, 이런 색깔로 하면 훨씬 가독성이 좋아지고요. 글씨 크기도 좀 더 뭐 조절할 수 있겠죠. 여기에 좀 더 백삼십 정도를 썼으면 여기는 뭐 한 백오십 정도 좀 더 크게 이렇게, 어, 색감이 좀 마음에 안 들면은 뭐 언제든 색깔은 바꿀 수가 있죠. 네, 여기도 어, 지금 뭐가, 뭐가 선택이 됐나요? 네, 지금 음, 색깔이 지금 선택이 된 것 같은데 이상하게 반응을, 네, 모르겠네요. 뭔가, 아, 여기, 여기서 먹어져서 그렇군요. 스타일 색상 채우기를, 아, 네. 뭐 이런, 이런 효과들이 있습니다. 스타일 재설정. 네, 스타일 재설정으로 없애니까 뭐 제가 원하는 색깔이 나왔죠. 아까 여기서 다시 원하는 색깔, 어, 이쁜, 뭐 이쁜 색깔이다 원하는 색깔을 선택하시고, 선택하고 여기서 스타일을 먹이는 거죠. 스트로크, 스트로크를 해서 네, 검은색, 외곽, 외부, 그리고 굵게, 이 정도로 하면 가독성이 좋은 썸네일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요즘에는 이런 패턴으로 많이 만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내가 좀 더 뭐 강하게 주겠다 그러면은 아래쪽 레이어를 선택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선을 그어도, 네, 아래쪽 레이어가 네, 이렇게 선을 강하게 브러쉬 크기 키운 다음에 이렇게 선을 그어도 되겠죠. 너무 키웠네요. 좀 더, 어, 디자인적인 아이디어가 이제 추가되는 거죠. 뭐 색깔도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가독성이 좋은 대비되는 효과로, 뭐 신기한 그런 효과로 이렇게 또 눈에 잘 띄는 썸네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요 픽셀메이터 프로를 바탕으로 한번 간단하게 썸네일 만들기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